그동안 2D 사진을 이용해서 smile design을 해왔고, CAD 프로그램에서 2D 사진을 불러와서 smile design을 하기가 참 힘든 부분이 많았습니다. 보철 만드는 위치와 2D 이미지를 병합하기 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어려웠습니다. 그래서 이 SNAP을 이용한 안모 사진, 이 face scan된 데이터를 저희가 바로 2D CAD 소프트웨어에서 적용을 함으로써 좀 더 reference line을 얼굴에서 얻게 되는 그런 부분을 고려를 해서 정확한 보철물을 디자인할 수 있고, 얼굴에서 얻어지는 그런 reference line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예를 들면 심미선, 정중선, 비각선, 그 다음에 저희가 CAD 소프트웨어에 있는 가상 articulator를 사용하게 되는데, 가상 articulator를 상악을 위치시킬 때 사용되는 reference line들이 다 이런 그 face scan에서 얻어지는 안모 데이터에서 얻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러한 부분을 가지고 정확한 상악의 위치를 가상 articulator에 위치시킬 수 있고, 심미 보철과 관련된 보철물을 디자인할 때 좀 더 환자에 어울리는 보철물을 디자인할 수가 있습니다. 최근에 SNAP 시스템이 업그레이드가 되면서 target bite가 새롭게 출시가 됐습니다. 그래서 타사 제품과는 다르게 좀 더 정밀하고 모델 스캔과 intraoral scan 두 가지를 다 치료실이나 기공실에서 target bite를 이용해서 face scan된 얼굴 데이터와 모형 데이터 또는 intraoral scan 데이터를 동일한 위치로 병합을 해서 CAD 소프트웨어에서 좀 더 정확하게 작업을 할 수 있고, 굉장히 간단한 작업으로 스캔된 데이터를 CAD 소프트웨어에서 바로 적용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. SNAP이 굉장히 가볍고 이동이 편리하고 환자가 불편하지 않게 환자는 chair에 앉아 있는 상태에서 저희가 SNAP으로 이동을 시키면서 face scan 데이터를 쉽게 얻을 수 있다는 장점이 타사 제품과는 가장 비교되는 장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